안녕하세요. 무성말 알씨라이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어, 티티 에프 일이공칠 번이라 했고요. 어, 슬래시 사 곱하기 삼 슬래시 어, 전, 음, 메탈 전후 드라이브 샤프트예요. 어, 실제 제품 여기 있으니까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떤 내용 때문에 어, 동영상을 찍게 됐냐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부품 구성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부품 구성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지금 왔다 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길이가 이제 전진도 앞도 할 수 있고 뒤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앞쪽하고 뒤쪽은 이제 구별이 됐을 부분이 이 부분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이쪽 부분이 어, 두꺼운 부분이 있고 얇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두꺼우면은, 음, 앞쪽, 얇은 뒤쪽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부분 제가 따로 해서 등록할 거고요. 자, 일단은, 어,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빠진다는 의미로 회원님께서 빠진다는 내용으로 좀 가져왔어요. 빠진다는 내용이 어떻게 빠진지 한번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이게 지금 보니까, 어, 되게 재밌게 구성이 돼 있어요. 제가 이거를 조각으로 본다면 보통 이런 건 네 조각인데 여섯, 일곱 조각까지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어, 이 핀이 빠졌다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이 링이 있어요. 링이 있는데요. 얘를 일단은 이 공구 뭐 일자 날카로운 걸로 잡아서 이렇게 안쪽으로 해야 되고 바깥쪽으로 해야 되고, 일단은 바깥쪽으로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안쪽으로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샥샥샥샥 빼주시면은 뭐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링이 빠지죠. 이렇게. 그렇죠. 빠지고 이거를 쏙 집어넣을까요? 빠지겠죠? 네, 빠집니다. 이렇게 싹 빠져요. 이거 동영상 손님께서 기다리시기 때문에 얼른 얼른 할게요. 이렇게 어디 갔지 이게? 딱 빼시고 빼시고 떡떡떡떡떡떡떡떡 빼시고, 안 빠지네 이거? 야, 그렇죠. 빠지시고 빠지시고 여기를 딱 뺐을 때 안쪽에 보시면 여기에 어, 나사가 있어요. 나사로 어, 이 밀리미터네. 잠깐만요. 네, 일 밀리미터인데 이 밀리미터네요. 보시기, 아, 여기 맞네요. 여기서 이렇게 넣어서 톡 껴서, 잠깐만요. 동영상, 아, 이 밀리미터네요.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계속 연이어서 할게요. 저기 보시면은 여기 이 밀리미터네요. 이 밀리미터. 그렇죠? 이 밀리미터로 이거를 잡아서 톡 빼면은, 그쵸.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우리는 지금 요게 지금 빠진 것 같아요. 요게. 요게. 그래서 보니까 요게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아무래도 이제 제조사로부터 솔직히 나올 때, 나올 때 이런 것까지 뽀, 요거까지 록타이트를 안 칠해진 것 같아요. 이게 빠지면서 핀이 빠진 것 같아요. 사이즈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요거를 보내드릴 건데요. 자, 보내드린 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제가 요거 내용에서 설명, 앞으로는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니까요. 살짝, 살짝 바르시고, 그 다음 여기를, 여기를 핀이 그럼 빠지겠네, 그러면? 쏙? 그렇죠. 빠지겠네요. 그렇죠. 어, 이런 식이군요. 또 이렇게 빼고, 넣은 다음에 돌리고 이렇게 살살살살살. 자, 이렇게 빼셔가지고, 그렇죠. 이렇게 딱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은 빼고 집어넣고 다시 여기를 올려놓고 일자가 되겠죠. 일자. 어, 일자가 돼서 음, 이렇게 쭉 잡아서 돌리면 되겠습니다. 잡고 양쪽 잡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요, 요, 요 부분이 포인트네 보니까 요 부분, 요 부분을 싹 싹 싹 돌리면은 포인트 있습니다. 이렇게 싹 포인트 좀 기면 안 되죠. 한쪽 기고 사이즈 맞춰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힘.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요. 일단 음, 뭐 어떤 제품이든지 뭐 이런 부분까지 다 뭐 제가 동영상을 다 찍고 나오더라도 빠지는 부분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저희들도 생각 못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 부분을 구매하신 분들은 뭐 빠지지 않게끔 록타이트를 칠하거나 제가 공장에다가 얘기를 할게요. 얘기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이 제품에 대해서는 이렇게 록타이트 칠해서 좋겠다라고 하지만 알씨 제품을 하시는 우리 회원님들은 이런 제품에 대해서 어, 이게 다 한 번씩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어요. 진짜로. 예, 안 빠졌죠? 이렇게 해가지고 핀을 박고 올리시고 올리시고 이거를 띠용, 자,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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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올리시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옆에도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은 일 점 오 같은데요. 일 점 오. 그래서 일 점 오구를 이용해서 삼 곱하기 한 육, 오짜리에서 삼 곱하기 삼 이라고 그래서 조이시고, 마찬가지 이쪽도 록타이트 발라야 돼요. 예, 믿을 수 있는 게 본인밖에 없어요. 이쪽 록타이트 바르시고 이쪽도 잘라서 이렇게 꽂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한 대본이어야 되고 이제 앞쪽하고 뒤쪽이 다르니까요. 따로 구분을 할 건데 앞뒤 부분을 내가 연결 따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자, 우리님한테 따로 보내드려야 되니까요. 다시 한번 뜯을게요. 일단 보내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 보내 사이즈에 맞게끔, 사이즈 맞게끔 보내니까 이걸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안쪽에 먼저 한번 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쭉 돌리시고, 돌리면 자연스럽게 이제 나올 거예요. 밑으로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을까요? 어, 자연스럽게 나오죠. 그렇죠? 싹 나오고 싹 나오고, 이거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빼죽한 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톡톡톡톡 쳐서 탁 뺀 다음에 얘를 잡고 쭉 빠지시고, 그렇죠. 이거 빼시고, 이거 제가 지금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 제품, 실제 제품을 보기 때문에 각도가 좀 안 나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님께서는 요거 뺐어요. 여기서 빼시고 얘를 넣어서 돌립니다. 다 돌립니다. 그렇죠. 쏙 빠졌죠. 빠져라. 빠지면 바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제가 드릴 거는 요거랑 두 개를 예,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따로 추가적으로 내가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핀하고 요거를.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안에 들어가서 음, 빠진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님께서 어, 록타이트를 칠해가지고 이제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전해드리면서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제 동영상을 따로 올렸으니까요. 우리님 보시고요. 필요한 거는 일 점 오, 그 다음에 이 점 영, 그쵸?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날카로운 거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되는 거. 제가 벤치까지 가졌는데 벤치까지 필요 없네요. 벤치까지 필요 없네요. 아, 아차. 예, 그 다음에 록타이트. 록타이트는 뭐 제가 늘 쓰는 거니까요. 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겁니다. 요거, 요거 두 개가 필요합니다. 요거 두 개, 요거 두 가지. 자, 그리고 어, 제품을 보니까요. 제품에 대해서 좀 자세히 볼게요. 가까이, 가까이. 자, 사이트 보시면은 여기, 자, 내려볼게요. 쭉 내려보니까, 여기 쭉 내려보니까요. 여기 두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두툼한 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짧죠, 여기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거 있죠. 위에 거랑 밑에 거랑. 그러니까 쉽게 위에는 턱 있죠, 턱. 턱, 그 다음에 턱이 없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틀리다는 걸 제가 표시를 좀 해놔겠습니다. 앞부분, 그러니까 전진한 전륜과 후륜이 다르다는 거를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다시 올리고, 반대부식 파는 것 같아. 앞에 뒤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대부분 메탈인가요? 플라스틱보다 메탈이 낫겠죠, 아무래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 저 참고를 할게요. 자, 이게 지금 슬래시 제품이죠. 슬래시 사 곱하기 사잖아요. 사 곱하기 사. 자, 우리 알씨라이프 사이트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R, 어, 뭐냐, 그 제품 중에서 어, 자, 리모합이라고 있어요. 리모합이. 리모합이 애들이 또 이 공합이 또 잘 맞죠. 부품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싱크로율을 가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턱이 있는 거랑 턱이 없는 거랑 이렇게 엑셀 샤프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품들 쭉 보시면요, 텍사스 애들하고 좀 강하, 같아요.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고, 신기하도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강화 제품으로 보신다면 빨간색으로 강화 제품이 있으니까요. 강화 제품 서스암이라든가 유니버셜, 그리고 또 드라이브 샤프트, 예.